네, 매주 금요일 티키타카 쇼 2부는요. 대한민국 최고의 특종 메이커 우리 문화부 안진용 기자님과 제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벌써 금요일이네요. 제가 늘 기다리는 우리 기자님.
그러니까요. 금 같은 금요일.
<laughs> 그렇죠.
네.
황금같이 귀하신 분 오셨습니다.
<laughs> 아, 올 때마다 이제 기운도 북돋워 주시지만 부담도 적지 않습니다.
<laughs>
네, 정말 황금 같은 이런 큰 어떠한 영양가를 뉴스엔진에 주고 가야 되기 때문에 매번 열심히 준비해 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어제가 수능이었어요.
네.
주변에 수능 아직 자녀분이 어리시니까 그죠?
네, 아직 안 됐어요.
예, 예. 수능 보신 분이 옆에 계세요, 좀 주변에?
그 정도는. 저는 일단 저희 큰 조카. 네, 큰 조카가 이번에 고3이어서 근데 가야금을 하거든요.
네. <gasps> 그렇구나.
네, 그래서 사실 시험도 시험인데 실기가 중요하고 실기를 또 아직도 남아있는 곳이 있어서 아직은 긴장을 늦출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이번에 보니까 55만 명으로 7년 만에 최대 인원의 수험생이라고 하고 또 재밌었던 게 좀 흥미로웠던 건 이번 시험 되게 어려웠다는 얘기 많이 들려요.
네. 네. 그러니까 변별력이 더 생겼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저는 수능 볼 때 제 딱 그 회차에 굉장히 쉬워졌다라고 했는데 이런 변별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좀 어려워졌다고 하니까 굉장히 다 한쪽으로 몰리기보다는 폭넓게 수험생들이 좀 포진이 돼서 이런 눈치 경쟁이 더 치열할 것 같아요.
<laughs> 네. 공부를 잘하셨을 것 같고 그러면 수능이 쉬웠을 때 많이 손해 보셨을 것 같다.
<laughs> 저는 그래서 재수를 했죠.
아, 그렇지.
네.
그러니까 공부 잘한 사람이었어.
아니 근데 손해 보는 것도 결국은 그것도 제 실력이에요. 네.
<laughs>
뭐 어렵던 쉽던 잘했어야죠.
우리 기자님이 가장 자신 있었던 과목은 제가 맞춰볼게요.
네.
사회탐구.
어떻게 알았어요? 아, 저 진짜 사회탐구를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사회탐구는 성적도 잘 나왔었고.
그랬을 것 같아요. 그쵸? 가장 힘들어했을 것 같은 과목은 수학이냐 물리냐인데 <laughs> 물리?
네. 네. 아, 어떻게 아세요?
그죠?
너 진짜 신기하네요. 그게 보여요?
그죠?
진짜 보이나요?
네.
아, 신기하네요. 근데 진짜 제가 수학보다도 물리를 정말 힘들어했고요.
<laughs> 물리.
그리고 정말 전 대한민국 교육의 폐해라고 좀 느꼈던 게 제가 외국어 영역은 만점을 받았어요.
폐해. 네. 우와.
영어잖아요.
우와.
근데 실생활엔 도움이 안 돼요. 이게 정말로 회화 이런 건 진짜 안 되고 정말로 내가 수능식 그냥 문제풀이식 영어로 공부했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회화? 아, 비슷해요, 비슷해요. 네.
바뀌어야 됩니다. 네, 교육법.
맞아요, 맞아요.
네.
제가 진짜 쇼킹했던 게 제가 이제 중국어를 공부했거든요.
네네.
한국에서 3년을 공부했는데 딱 유학을 갔어요.
네.
근데 영어로 치면 너 추워 이거 있잖아요. Are you cold?
네네. 네.
그 중국어로 니 똥마 이래요.
네. 네.
그걸 못 알아들었어.
<laughs>
<laughs> 그 한마디를 그냥 못 알아듣는 걸 딱 보고 아, 3년을 공부했는데 엄마 아빠까지밖에 내가 못한 사람이구나.
제가 아재 개그 하나 해드리면요.
네, 좋아요.
옛날에 최불암 시리즈라고 기억을 하세요?
아, 저 초등학교 때 나왔어요.
네.
예.
이게 아마 지금 뉴스엔진 구독자분들 중에 기억하는 분들이 꽤 계실 텐데 그중에서 이제 최불암, 김혜자 두 분이 원래 전원일기 부부잖아요.
<laughs> 계실 것 같아요. 네.
둘의 영어 대화 내용이 나오는 거거든요.
아, 그래요?
그게 먼저 김혜자 씨가 물어보는 거죠.
네.
당신 Are you cold가 무슨 뜻인지 알아?
Are you cold?
네.
네, 네.
그러니까 최불암 씨가 당연히 알지. Are you 추워? 그런 뜻 아니야. 이런 농담이 있었거든요.
<laughs> 아, 아유, 썰렁하다.
그쵸.
예.
<laughs>
<laughs> Are you cold? Are you 추워? 좋습니다.
일단 아무튼 굉장히 실용적인 학문으로 가야 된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런 개그가 집에서 누워서 잘 때 픽 생각난다니까요.
네. 그렇죠. 그러면 살짝 웃는 거죠.
픽씩?
네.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자, 요 정도로 우리가 웃고 첫 번째 이야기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진스 얘기 좀 할게요. 걸그룹 뉴진스 멤버 전원이 소속사 어도어에 복귀를 하겠다라는 발표가 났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소속사와의 한 1년 정도 치열하게 다퉜던 걸로 알고 있는데 갑자기 복귀를 한다?
정말 치열했고요.
네.
지난 1년 동안 숱한 기사가 쏟아졌고 의견도 엇갈렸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저는 이 사태를 딱 정리하자면 상식과 비상식의 대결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 상식, 누가 비상식이에요?
당연히 뉴진스가 비상식이었죠. 왜냐면은 확실한 계약 조항, 계약문이 있는데 이것과는 전혀 반대되는 행동을 하면서 자기들이 옳다는 걸 거듭 주장을 했다는 거죠. 근데 또 하나 저는 이번 상황을 보면서 좀 무서웠던 건 뭐냐면 아무리 비상식적인 주장을 하더라도 그냥 그들을 맹목적으로 좋아하는 이들이 있다면은 그걸 등에 업고 목소리를 낼 수 있다.
네.
그리고 이걸 정확히 들여다보지 않는 사람들은 또 중간에서 굉장히 혼동을 느낄 수 있고 결국은 상식과 비상식의 대결인데 비상식 쪽으로도 흐르는 사람이 있다는 걸 느꼈다는 거죠.
그쵸.
결과적으로 지난해 11월 28일입니다.
네.
뉴진스가 정확히 그날 기자회견을 열고 우리는 전속계약이 해지됐습니다를 선언을 합니다. 저도 현장에 있었거든요. 당연히 많은 기자들이 물어봤어요. 이 법적으로 다 조치가 끝나는 거냐고, 확인을 받았냐고. 근데 동어 반복을 하면서 그냥 끝났다고 주장만 했어요. 그때부터 전속계약 유효 확인 소송이 제기가 됐고요. 이 소송이 1년을 갔습니다.
야.
그래서 지난달 10월 30일 날 1심 판결이 나왔는데 어도어가 100% 승소했습니다.
그래. 지난주에 우리 기자님께서 그 얘기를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다 그냥 완벽하게 패소했다.
네.
그 얘기를 하셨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항소 기한이 2주인데 2주가 되기 바로 직전에 2명의 멤버가 먼저 돌아오기로 했고요.
네. 네.
추가적으로 3명 역시 돌아온다고 하면서 이 뉴진스 사태는 1차적으로는 마침표를 찍게 됐습니다. 왜 1차적인지는요. 제가 대화를 이어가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좀 그 시간의 순서에 대한 얘기를 조금 정리하자면 14일까지가 항소장 접수를 하는 마지막 기한이었고 이에 이틀 앞서서 12일이죠.
네. 네네. 네.
12일에 어도어를 통해서 소속사 복귀를 공식화했는데 근데 여기서 이슈는 멤버가 총 5명인데 2명, 3명 이렇게 나눠져서 복귀 발표의 방식이 좀 달랐어요.
네. 일단 12일 날 1차적으로 2명의 멤버가 돌아온다 발표가 됐는데 이거는 발표의 주체가 어도어였습니다.
네.
그 내용을 보면은요.
네.
이렇습니다. 혜린과 혜인이 어도어와 함께 활동을 이어가겠다는 의사를 밝혔다. 두 멤버는 가족들과 함께 심사숙고하고 어도어와 충분한 논의를 거친 끝에 법원의 판결을 존중하고 전속계약을 준수하겠다는 결정을 내렸다라고 했는데 사실 이거는 표면적인 얘기거든요. 근데 내부적으로 워낙 1년 동안 치열하게 싸워왔기 때문에 재발 방지 차원에서 분명히 서로 간에 어떠한 약속이 있었을 겁니다. 이게 구두 계약이든 문서 계약이든 앙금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두 명의 멤버는 제가 취재하는데 한 일주일 전부터 이거를 계속 해왔다는 거예요. 돌아가겠다고 하고 서로 입장을 조율을 했고 그리고 12일 날 밝혔다는 거죠.
네.
자, 근데 그 전부터 만났는데 왜 12일인가를 놓고 봤을 때 사실 어도어 입장에서도 그리고 2인 입장에서도 뉴진스 전원이 한 번에 돌아오는 게 모양새가 제일 좋다는 거죠.
네네. 그쵸.
그래야지 팬덤이 분열되지도 않아요. 그래서 14일, 정확히는 14일 자정이니까 13일까지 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나머지 3인도 돌아오지 않을까 어도어 입장에서는 끝까지 기다려본 거예요. 하지만 더 이상 추가적인 이야기가 진전이 없었기 때문에 12일 날 저녁 때 이를 먼저 발표하게 됐던 거였죠.
네.
그리고 나서 한 2시간 반 정도 흐른 후에 3인이 추가적인 입장을 냈는데 전 이 부분도 굉장히 아쉬운 게 직접적인 입장 발표도 아니고 또 법무법인을 통해서 냈어요.
네. 그러니까 그 나머지 3명은 그러니까 혜린과 혜인을 제외한 민지, 다니엘, 하니 요 세 분은 법무법인을 통해서 돌아가겠다라는 입장을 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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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신중한 논의 끝에 어도어로 복귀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했는데 이 신중한 논의라고 하는 게 결국 2명은 제외가 되고 3명만 얘기를 했다는 것밖에 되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 해석이 되죠.
이 부분에 대한 아쉬움이 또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어도어에 연락을 취했는데 회신이 없어서 부득이하게 별도의 입장을 취하게 됐다.
네.
제가 이 부분도 체크를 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몇몇 기사가 좀 엇갈리는데 그동안 나머지 3인은 어도어와 계속 소통을 안 하고 있다가 12일 날 저녁 때 2인이 돌아온다더니 갑자기 발표했다.
네.
이건 아닙니다. 나머지 세 멤버들도 또 10월 30일 날 1심 판결이 나온 이후에 어도어와 돌아오는 것에 대한 소통을 하긴 했습니다.
네. 소통은 했다.
소통을 했다. 중요한 건 두 명은 어도어와 입장 조율이 끝나서 그걸 받아들이고 돌아오는 것으로 확인을 다 해서 어도어가 공식 발표를 했어요.
중요한 건?
근데 나머지 3명 같은 경우는 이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답변을 달라고 했는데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12일 날 저녁 때 2인 발표 직후 2시간 반이 지나고 나서 그들이 일방적으로, 그래서 일방적인 발표라는 거예요. 왜냐면 어도어와 합의되지 않은 상태라는 거죠. 자, 근데 앞에 회신이 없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네.
하루 이틀 전에 보내놓고 회신이 없었다는 게 아니라 정말 보내놓고는 얼마 되지 않아서 그냥 본인 입장을 발표를 했다는 거죠. 근데 어도어는 뭐라고 답을 했냐? 진의를 확인 중이라고 했습니다. 진의, 뭐냐?
진의를 확인 중이다.
진짜 의도. 그들이 무슨 생각을 갖고 지금까지 아무 얘기도 정말 확답을, 그야말로 확답을 주지 않다가 갑작스럽게 돌아오겠다라고 이거는 일방적인 선언이잖아요. 왜 했을까?
그쵸.
어떤 의미일지에 대해서 서로 합의된 바가 없으니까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무조건 아이고 좋아요 쌍수 들고 환영할 수는 없다는 거죠. 왜냐면 그동안 1년 동안의 앙금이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해소하는 절차 없이 무조건 돌아온다고 하니까 반긴다?
그쵸.
이거는 제가 볼 때 왜 문제가 되느냐?
네네.
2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2인은 절차라는 걸 거쳤습니다. 사실 뉴진스가 가장 아쉬운 거가 뭐냐면 지난 1년 동안 절차라는 거를 계속 무시해왔어요. 본인이 전속계약 효력이 끝났다. 어떤 법적인 문제를 제기하고 싶으면은 지난해 기자회견에도 변호사가 나와서 법적인 이유를 다 설명을 하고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일방 통보였다는 거죠. 자, 근데 두 명 같은 경우는 돌아올 때 충분한 이야기를 나눴고 공식 루트로 어도어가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중인식도 그 두 명에 대해선 상대적으로 따뜻한 편입니다.
협의가 잘 됐구나.
그렇죠.
같이 소통이 됐구나.
네. 근데 이 세 명은 돌아온다고 했는데 불과 2시간 반 차이의 발표로 일지도 몰라도 그 내막을 사람들이 들여다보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다 보면은 따뜻하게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면 절차를 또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본인들이 전속계약이 해지됐습니다라고 발표할 때도 절차를 무시했는데 돌아올 때도 사실 1심에서 판결 다 졌거든요.
네.
너희의 주장이 잘못됐어라고 법원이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공식적인 사과, 그동안 그들을 지지했던 팬들 역시 뉴진스를 믿었는데 그들이 잘못됐다는 걸 법원이 인정을 해줬죠.
네.
그럼 저희가 잘못 판단했습니다라고 해서 최소한의 사과가 있었느냐, 이런 거 없이 또 일방적으로 그냥 돌아갈게요라고 하니까 어도어 입장에서는 진위를 확인해야 된다고 했고 대중들 역시 돌아온다고 하지만 이거는 우리가 그냥 받아들이기는 너무 어렵다라는 입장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니까 사실 그냥 뉴진스를 아끼는 팬의 입장에서의 생각은 가장 궁금한 건 그럼 이 앞서 어도어와 같이 절차를 거쳐서 발표한 두 명과 그다음에 소속사를 거치지 않고 법무법인을 통해서 돌아가겠다라고 밝힌 이 세 명 사이가 괜찮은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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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같이 한 팀으로 활동을 하는데 문제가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사실 뉴진스 팬들이 가장 지금 우려하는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그렇죠.
왜냐면 5명이 팀이거든요. 5명이 하나가 돼야지 뉴진스예요. 근데 게다가 또 2명 같은 경우는 2대3 숫자적으로 적은데 또 막내 2명입니다.
네.
나머지 3명은 언니라는 거죠.
그렇구나.
근데 이 3명이 정말 진심 어린 마음으로 아, 이제는 돌아가는 게 맞겠다. 그동안 우리가 과오를 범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돌아가는 게 아니라 지금 법적으로도 끝났고 이제 정확히 14일 0시부로 항소도 못해요.
네.
그들은 1심 판결을 받아들이게 됐어요.
끝난 거죠.
그렇죠.
네.
근데 그들은 이제 돌아가지 않으면은 그냥 붕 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앞서 가처분 신청을 통해서 그들이 활동을 임의로 할 때마다 1인당 10억씩 내라고 법원이 가처분을 내렸었거든요.
활동도 못하고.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그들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없죠. 네.
결국은 돌아가서 활동하는 것밖에 없는데 돌아갔을 때 원활하게 활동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현재 모양새 속에서 어떠한 절차를 밟지 않고 3명을 받아들였을 경우에 그 2명이 심리적 압박, 너희 둘이 먼저 그렇게 가는 바람에 우리도 이렇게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입장이 나오지 않을까.
그쵸.
이건 하나의 그냥 가정인데 팬들 입장에서는, 이 2인을 지지하는 팬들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까지 고려하고 걱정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어도어는 절차를 지키고 그들과 먼저 얘기를 나눈 2명에 대해서 이걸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네. 염려되죠. 네.